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숨바꼭질 놀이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려서 동네에서 정말 많이 하고 놀았던 놀이 중에 하나거든요. 술래를 정하고 술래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면은 꼭꼭 숨는 것입니다. 술래가 숨어있는 사람을 다 찾으면 끝나는 놀이인데요. 저희 첫째 딸이 한 서너 살쯤 됐을 때 이 숨바꼭질 놀이를 되게 좋아했습니다. 한동안 퇴근하면 제일 많이 놀았던 놀이가 이 숨바꼭질 놀이였, 놀이였거든요. 그럼 숨바꼭질을 해달라고. 제가 처음에 이제 이 딸이 숨바꼭질 놀이 해달라 그러니까 숨바꼭질 놀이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숨바꼭질 놀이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 희수가 숨바꼭질 놀이 중에서 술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희수가 술래고 제가 이제 숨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집이 뭐 넓지도 않은데 진짜 잘 못 찾을 곳을 찾아가지고 꼭꼭 숨었어요. 근데 와서 이렇게 쭉 보더니만 대충 보고 지나가더라고요. 그 딴 방도 보고 지나가고 나서 거실에서 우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됐습니다. <laughs> 깜, 난 다쳤는 줄 알고 깜짝 놀래가 뛰어갔더니만 다친 곳 하나도 없어요. 왜 우는지 아세요? 아빠가 없대요. 아빠가 사라졌다고 그렇게 서럽게 크게 우는 거예요. 숨바꼭질 놀이는 꽁꽁 숨어가지고 발견되지 않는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이 우는 것을 울면서 계속 아빠가 없어졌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숨바꼭질하고 얘가 생각하는 숨바꼭질이 다른 거죠. 그래서 제가 그것을 좀 파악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숨바꼭질을 했습니다. 이제 숨바꼭질하고 또 제가 숨었죠. 제가 있는 방으로 딱 들어오면 어때요? 들어와서 조금 찾으려 그러면 빨리 뛰어나가서 짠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것처럼 뭐 엄청 좋아하니까, 야, 이 숨바꼭질 놀이가 숨어있는 그 재미보다 이게 갑자기 짠하고 나타나가지고 그 해맑은 표정을 보는 그 재미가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제가 그날 진짜 놀라운 사실 하나를 깨달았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이요, 숨바꼭질처럼 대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꼭꼭 숨어 있는 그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숨바꼭질을 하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삶에서 하나님이 너무 꼭꼭 숨어가지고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어때요? 힘든 거죠. 근데 어떤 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반대예요. 하나님이 숨어 있다가 발견되는 재미 있잖아요. 이 발견되는 재미를 추구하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숨바꼭질을 하다가 보면 기대를 하는 거예요. 언제 나타날지, 하나님이 언제 자신을 드러내실지, 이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접근해가는 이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둘 중에 우리는 어떤 편에 속해 있을까요? 꼭꼭 숨어 계시는 하나님과 숨바꼭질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잠깐 숨은 줄 알았는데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드러내니까 그 발견되는 재미, 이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기, 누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숨바꼭질을 하고 있을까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아마 신앙의 색깔이 완전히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죠. 기도도 진짜 꼭꼭 숨어 있는 것 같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기도만 하면은 잠깐 숨었다가 짠 하고 나타나는 그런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는 태도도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바울의 에덴 설교를 지금 되게 오래 살펴보고 있습니다. 설교하는 내용만 지금 삼 주째 살펴보고 있거든요. 근데 바울이 이 에덴에 설교하는 내용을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아덴 사람들이 신앙관에 대한 오해가 있으니까 그 신앙관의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소개하는 그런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맨 먼저 바울이 선포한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크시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지금 바울이 아덴에서 발견한 진짜 많은 게 뭐예요? 신전, 거대한 신전들이 있잖아요. 그 신전 속에 갇혀있는 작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해서 다스리고 있는 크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하는 것으로 첫 번째 하나님을 소개했어요. 두 번째로 바울이 소개한 것은 하나님은 사람이 섬겨줘야지만 좀 괜찮은 모양을 가지는 그런 부족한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풍성해서 또 충만하기 때문에 주시는 분이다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십오 절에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덴 사람들은요, 자기가 신을 잘 섬기면 신이 강해지고 자기가 잘 사람들이 잘 못 섬기면 신이 약해진다라는 신관을 가졌거든요. 또 이런 신관을 가지다 보니까 어떤 면이 있냐면 하나님이 그러니까 신이 변덕스러운 거예요. 잘 대접을 안 하면 복을 안 주고 잘 대접하면 복을 주고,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잘 섬겨야 되죠. 어떤 신이든지 잘 섬겨야 되니까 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단까지 쌓아가지고 모든 신들 혹시라도 불안해가지고 열심히 섬기려고 하는 그런 신앙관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바울이 뭘 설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족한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섬기지 않아도 하나님은 스스로 충만해요. 스스로 풍성해요. 근데 이 풍성함을 본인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 풍성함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신앙의 출발선이 다른 거잖아요. 은혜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은혜. 기독교 신앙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 것으로 맛보는 것에서 출발해가는 신앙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를 합니다. 이 세 번째 선포, 선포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가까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을 보세요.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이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는데요. 이 말은 뭐예요? 생각보다 가까이 계신다라는 거죠. 또 하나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꼭꼭 숨어서 발견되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듬어 찾아 발견되기를 원하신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첫 번째 숨바꼭질을 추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꼭꼭 숨어가지고 발견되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자기가 사람과 다른 그런 신비한 능력이 있다라고 자랑하는 그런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히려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찾고서 발견하는 그 기쁨을 보면서 본인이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죠. 사실요, 이 설교를 듣는 청중이 에피쿠로스 학파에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스토아 학파와 에피쿠로스 학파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청중이에요. 이 에피쿠로스 학파의 신관이 뭐냐면 신이 존재한다는 걸 인정을 해요. 신이 존재하는 건 인정하는데 신이 인간에게는 관심이 없대요. 개입을 안 해. 얘가 아프든지 힘들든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힘들 때 신을 찾으면 어떻게 돼요? 관심이 없는데 찾는다고 다가와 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를 해봤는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응답이 없으니까 무슨 결론을 내렸어요? 신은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고. 그래서 자기의 힘든 건 자기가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고통을 돌아보지 않는, 개입하지 않는 그런 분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고 그 자신을 발견하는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가까이 계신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데 우리가 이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을 많이 발견하고 있나요? 에피쿠로스 학파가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 것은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 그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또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자기를 드러내기를 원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거는 되게 이상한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방법, 바울이 더듬어 찾아 발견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더듬어서 찾아서 발견할 수 있는 그것을 하나님이 줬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에게 뭘 줬을까요? 흔적을 줬다는 거예요. 흔적. 자기를 발견할 수 있는 흔적을 줬다라는 거죠. 마치 나무가 흔들리면 바람이 있다라고 여기는 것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 흔적이 뭘까요? 바울이 이십육 절에 우리에게 있는 흔적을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십육 절 보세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바울이 두 가지 흔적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 흔적은 뭐냐면 사람. 사람 자체가 흔적이라는 거죠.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들어서 온 땅에 살게 했대요. 사실 이 아덴 사람들은요, 혈통의 우월성을 가졌다 그래요. 민족적인 우월성을 가졌는데 이 우월성의 이 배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아티카 본토의 흙에서 생겨났기 때문에 다른 족속들과는 다르다고 생각했대요. 나 이 구절을 주석에서 보는데 이게 뭐 특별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옛날 사람들은 자기 지역이나 어떤 특별한 것에 의미 부여를 많이 해, 하고서 그의 우월성을 가졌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신앙의 시대가 아니에요. 사실 인본주의 시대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뭐 이렇게 뭐 특별한 근거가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보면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 자신이 특별하다라는 우월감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우월성을 가지고서 뭘 하고 있을까요? 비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데 사람을 보는 시선이 뭐냐면 내가 이 사람보다 낫냐 부족하냐, 이것을 보면서 이런 관점으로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뭐예요? 서로 비교하고 서로 누가 조금 더 낫고 누가 더 못하냐, 이런 관점을 가지라고 사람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사람을 왜 만들어 놨을까요? 감동하라고. 하나님의 작품인, 하나님이 진짜 만든 최고의 작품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보고서 감동하라고. 거기에 사람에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흔적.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손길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오늘날 아침에 거울 볼 때 놀라워하셨어요?
제일 감동해야 되는 그 사람이 자기잖아요. 거울을 보면서 뭘 보면서 감동해야 돼요? 하나님의 작품. 위대한 하나님의 흔적이 남겨있는 작품이 바로 거울 앞에 비춰지는 자기 자신이에요. 우리나라 화가의 작품이요, 최근에 백삼십 몇억 원으로 팔렸어요. 우리나라 그 작품 중에 최고로 비싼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나라의 열, 십 대 이 비싼 작품 보니까 이 사람이 다 차지했더라고. 한, 한한가 이중섭 소 빼고는 이 사람이 전부 다 그렇게 비싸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작품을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뭐 피카소 작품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집에 피카소 작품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물론 비싸다 이런 것을 <laughs> 하기도 하겠지만 이 피카소의 숨결을 느낄 거 아니에요. 비싸게 산 이유가 그 작품 속에 담겨있는 그 작가의 혼을 느끼고 그 작가의 숨결을 느끼는 거잖아. 사람은 작품보다 훨씬 비싸요. 돈으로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작품을 보는데 가장 가치 없게 느끼는 게 사람의, 사람을 보는 태도라는 거죠. 왜 그러겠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숨결로 자기를 보지 않고 자꾸만 비교급으로 보는 거예요. 누구보다 나은지 누구보다 못한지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사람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우리가 자녀를 볼 때도 왜 자녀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하나님의 작품이니까. 내 감정대로 자녀를 막 대하면 안 됩니다. 자녀를 그렇게 대하는 것은 뭘 의미해요? 하나님이 무능해가지고 이런 작품을 만들어냈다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것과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첫 번째로 하나님의 흔적을 얘기할 때 사람을 얘기해요. 사람. 우리 자신이 진짜 하나님의 흔적이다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고서 자기를 봐야 돼요. 두 번째로 바울이 소개하는 흔적이 뭐냐면 역사입니다. 역사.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인간의 역사를 개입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연대를 정해요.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마치는지를 정해요. 또 하나 거주의 한계를 정해요. 아주 강한 나라일지라도 모든 땅을 다 정복한 나라는 한 나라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정해놨어요. 강해도 어느 순간은 무너졌다가 다시 사라지기도 하고 이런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라는 거죠. 역사 속에서는 하나님의 흔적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바울이 계시가 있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 이것을 일반 계시라고 그래요. 또 하나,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구체적으로 소개해 놓는 것, 그리고 직접 인간이 되셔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또 드러냈던 것, 이것을 특별 계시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드러내는 기쁨을 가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는 흔적을 찾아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왜 줬을까요? 시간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줬다라는 말은 자기를 이 시간 동안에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발견되는 기쁨. 오늘 하나님이 자기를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싶어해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개입하실 것인지를 기대하는 거죠. 또 하나, 뒤돌아서 보면서 하나님이 오늘 내 하루 속에서 어떻게 역사했는지, 어떻게 자기를 드러냈는지를 발견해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진짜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내 삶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찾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시편의 노래들을 보면요, 다 하나님 흔, 흔적 찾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뒤돌아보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역사했던 하나님의 흔적을 노래로 고백한 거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힘이시요. 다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 인생 가운데 개입해 주었던 그 하나님의 흔적 하나하나가 바위였고 요새였고 이런 흔적 찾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신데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지키시는 분이래요. 저는 진짜 좋아하는 표현이 그거거든요. 하나님이 나의 그늘 되신다. 그늘 되신다라는 이 표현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우리가 그늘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늘 속에 들어갈 때마다 느껴야 될 게 뭐냐면 그 그늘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신다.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인생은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스토리는 사실은 하나님이 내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고 가까이 있다라는 흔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뒤돌아보면서만 흔적을 발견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앞으로 내 삶에 가까이 계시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 역사하는 하나님을 기대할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해당하는 하나님을 기대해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우리 배우자에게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다가가고 만지고 빚어낼 것을 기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고 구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는요, 굉장히 많이 말씀을 전하셨는데 주 포커스가 뭐냐면 명령이에요. 명령. 기도하라는 명령을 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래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도하라고 명령한 후에 곧바로 예수님께서 하나 소개하는 게 있어요. 뭘 소개하냐면 아버지를 소개해요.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음식을 달라고 하면 음식을 주지 돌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주시는 아버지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기도하래요. 우리가요, 이제 기도할 거거든요. 기도할 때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간절함이 아니에요.
간절함이 되게 중요하지만 간절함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내가 구하는 아버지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요. 아버지가 꼭꼭 숨어있는 숨바꼭질하는 분으로 여기고 있냐, 아니면 발견되는 기쁨을 누리는 아버지로 여기고 있냐, 아버지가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 그런 아버지냐, 아니면 아무리 구해도 줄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는 그런 아버지냐. 첫 번째로 점검해야 되는 게 내가 어떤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그리고 진짜 그런 하나님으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적극적이어야 돼요. 구하는데 소극적이면 안 돼요. 내 문제가 아무리 커도 그분보다 하나님은 훨씬 크신 분이거든요. 크시다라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뭐예요? 크신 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죠. 나에게 주고 싶어 하느냐. 큰데 풍성한데 나한테 안 주고 싶어 해. 가까이 있고 싶지 않아. 그러면은 크면 클수록 목마름만 더 증가되는 거잖아. 근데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서 그것을 경험해서 그 경험한 흔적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 이걸 하나님이 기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오늘 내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그 크심을, 그 풍성하심을, 그것을 우리에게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 삶에서 개입하고 가까이서 함께 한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 흔적을 고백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아버지를 노래하는 사람이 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를 노래하고 적극적으로 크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내 생각보다 큰 걸 구했으면 좋겠어요. 내 한계보다 훨씬 큰 것을 구했으면 좋겠어요. 크신 하나님이 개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그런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